휴대폰 <laughs> 거치대입니다. 그리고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전 화해지면서 뭔가 화하게 뚫린 것 같은. 그러면 뭔가 립이 되게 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나면서 응? 저거는 뭔가 코랄인가? 한정 소화제라고 알려져 있는 바로 불리히잘츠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뷰티 카운셀러 혜니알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월달에 이어서 사월달 월간 혜니알 알맹이템 리뷰템을 좀 가지고 왔어요. 제가 지난달에 처음으로 월간 혜니알 알맹이템을 소개해드렸는데 진짜 반응이 되게 핫했거든요. 제 주변 지인분들도 막 저 따라서 여러 개를 막 샀는데 이번에도 좀 좋은 꿀템들을 알려드리고자 제가 한 달 동안 진짜 많은 제품들도 테스트도 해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기존에 쓰고 있는데 아 내가 왜 그때 설명을 안 해드렸지? 아 그때 왜 내가 소개를 안 해드렸지? 했던 아이템들까지 모아 모아 알짜배기로 가지고 왔으니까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다양한 꿀템들 알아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혜니알 월간 알맹이템 사월달 리뷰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오리진 A의 프로폴리스 스프레이입니다. 이거는 제가 해외에 나갔다가 들어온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 이게 실제로 이제 직구하려고 보면은 팔더라고요. 음, 제가 얘를 왜 쓰게 됐냐면 최근에 제가 감기인 줄 알았는데 목이 칼칼해서 감기인 줄 알았는데 그게 후두에 염증처럼 생겨서 목소리가 안 나왔어요. 아예 그 더글로리 혜성이 알죠? 혜성도 목소리가 막 이렇게 안 나왔었거든요. 정말 많은 프로폴리스 스프레이를 이제 목이 중요하다 보니까 많이 써봤는데 어, 정말 막 뭔가 달짝지근해가지고 오히려 뿌리면은 더 막 목이 막히고 이런 제품도 있었고 혹은 이 프로폴리스 그 맛이 너무 역해가지고 잘 못 쓰겠다 하는 것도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쨌든 쿨민트 느낌이 나고 슈가 프리고 프로폴리스의 그 느낌만 오롯하게 전달되는 느낌이었어요. 딱 이걸 뿌리면 마치 용각산 하나 털어 넣은 것처럼 뭔가 여기가 화해지면서 뭔가 화하게 뚫린 것 같은, 목구멍이 화하게 <laughs> 뚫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진짜 목소리 안 나올 때 지금까지도 방송할 때 꼭 가지고 다니면서 뿌리는 거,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 이거 좀 몇 개 사두려고 지금 검색하고 있는데 어쨌든 직구로 선택해 보실 수가 있어서 오리진 A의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먼저 추천해드렸어요. 자, 그 다음으로는 고현정님 What's in my bag에 나와서 너무너무 유명해졌던 일명 고현정 소화제라고 알려져 있는 바로 불리히잘츠의 요 소금 소화제입니다. 제가 얘는 한 달 좀 넘게 먹고 있는데 어, 좀 좋아가지고 가지고 나왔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거 소화제로 알고서 그때 왜냐면 고현정님이 소화제라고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근데 소화제라고 알고 있지만 실은 얘는 역류성 식도염에 좋은 어떻게 보면은 영양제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천연 소금이 들어가 있고요. 저는 이제 이게 소화제라고 생각해서 시켰는데 저희 언니랑 형부가 이제 약사거든요. 그래서 언니랑 형부한테 이걸 물어봤어요. 언니 형부 이게 도대체 무슨 성분이 들어가 있길래 이게 그렇게 좋다고 하냐 했더니 언니가 이렇게 딱 보더니 아 이게 소화제는 아니고 역류성 식도염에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다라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제가 실은 위가 조금 좋지 않아요. 그리고 어, 밤에 늦게 이제 일이 끝나다 보니까 주로 이제 건강을 생각해서 아무것도 안 먹고 자긴 하지만 어, 진짜 출출할 때는 뭐라도 하나 먹고 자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뭔가 다음날 아침에 너무 찌뿌둥하기도 하고 뭔가 목이 칼칼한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바로 역류성 식도염입니다, 여러분. 밤에 야식하고 바로 주무시는 분들 절대 그거 하시면 안 돼요. 특히 저처럼 말을 하는 이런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은 역류성 식도염 하면 저처럼 쇳소리 날 수도 있거든요. 물론 제가 그것 때문에 난 건 아니고 후두염이 왔고 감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지만 어쨌든 간에 제가 이번에 목소리를 살짝 짧은 시간 동안 잃고 나서 이 중요성을 너무너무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 더 열심히 먹어주고 있는 제품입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제가 이제 뷰티 아이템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기존에 뭔가 기초 제품들, 피부가 좋아진 제품들을 너무 많이 소개해드려서 이번에는 어, 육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정말 두꺼운 방송 화장 메이크업을 받아본 여자가 추천해드리는 색조 제품을 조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디어달리아의 짜잔! 리퀴드 타입의 볼터치입니다. 이게 제가 이거는 디어달리아 방송을 하면서 만나게 된 제품이거든요. 여러분 진짜 완전 추천. 제가 얘가 색깔이 일단 세 가지 색인데 음, 브릿지, 딜라잇, 그 다음에 얘 뭐냐 퓨리티, 이렇게 세 가지예요. 그러니까 하나는 뭔가 핑크핑크하게 들어가 있는 컬러라 뭐 warm tone, cool tone 다 가능한 이런 핑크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고, 다른 하나는 약간 쿨 톤에 어울리는 라벤더빛, 그 다음에 코랄빛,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세 가지를 다 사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이게 섞었을 때 또 너무 예쁜 거예요. 그러니까 단독으로 써도 진짜 예쁘지만 섞었을 때 진짜 기가 막히게 예쁘거든요. 제가 한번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퓨리티고 핑크톤, 얘가 딜라잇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보라빛 톤은 라벤더 톤, 그 다음에 얘가 브릿지라고 해가지고 어, 코랄 톤이 도는 거예요. 근데 나는 얘 이름이 왜 브릿지인 줄 알겠어. 이게 브릿지 역할처럼 이거랑 섞어도 예쁘고 이거랑 섞어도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약간 저는 이 핑크톤이랑 예를 들자면 요 코랄 있죠? 이거랑 같이 이렇게 섞어주면은 뭔가 컬러가 또 제로, 새로 생성이 돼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머, 이거 보세요. 너무 <laughs> 예쁘죠? 그래서 전 이거 두 개 섞는 것도 좋아하고 이거 두 개 섞는 것도 좋아하는데 이게 섞었을 때도 되게 예쁘고 단독으로 발랐을 때 되게 예쁘고, 또 하나 좋은 게 보통 이런 리퀴드 타입은 바르다 보면 아시겠지만 뭔가 이게 픽싱이 딱 돼버려가지고 좀, 어, 블렌딩하기 되게 어려운 경우가 많았는데 얘는 그냥 블렌딩하기가 너무 쉬워요. 그리고 뭔가 경계지는 것도 없고 얘가 마무리감은 너무 막 번들번들한 느낌이 아니라 그냥 뭔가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는 느낌이어서 그냥 이거 발랐을 때 딱 괜찮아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을 조금 넉넉하게 발라도 어, 과하지 않거든요. 자, 이게 그냥 이렇게 발라볼게요. 제가 지금 라벤더를 위에다 올렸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과하지 않아요. 그래서 과하지 않고 이게 양 조절을 딱히 할 필요가 없고 잘 나는 화장 잘 못해 하시는 분들도 그냥 이렇게 발라주시면 뭔가 되게 생기가 도는 이런 느낌? 뭔가 피부. 자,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립 제품입니다. 제가 이제 뷰티 방송을 많이 하다 보니까 립에 있어서 진짜 깐깐하게 고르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보통 이제 패션 방송이나 다른 방송들은 화장을 좀 짙게 하는데 이제 뷰티 방송할 때는 주로 이제 라인만 살짝 따고 정말 깔끔하게 메이크업을 한 다음에 특히 이제 제품을 발라야 돼서 선크림만 바르기 때문에 여기서 뭐 치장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치장하고 내가 화려하게 공작새의 그 날개를 펼 수 있는 <laughs> 부분은 바로 요 립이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 립에 있어서는 정말 깐깐하게 고르고 뭐 하나에 정착하면 진짜 그걸 오래 쓰는 편이에요. 근데 제가 이번에 진짜 역대급의 립을 또 발견했습니다. 바로 퓌의 틴트 글래스 제품인데 요 퓌 틴트 글래스 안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좋았던 게 이 번의 써니듀랑 어, 사 번의 아이싱 드롭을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 전에 하트 퍼센트 립도 너무너무 좋다고 추천해드렸는데 약간 그거는 좀 아쉬웠던 게 되게 표현도 예쁘고 다 예뻤지만 그 지속력이 조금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 퓌 제품의 틴트 글래스 같은 경우는 지속력도 솔직히 촉촉 립치고 되게 좀 있는 편이어서 한 시간 동안 열심히 떠들고 방송을 해도 립이 거의 지워지지 않아서 제가 굉장히 만족했던 제품이었습니다. 요즘 뷰티 방송 들어갈 때 이 궁합으로 제가 자주 발라주고 있어서 이것도 제가 바른 모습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여러분 써니듀를 일단 전, 전반적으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근데 써니듀 자체도 그 컬러 자체가 그렇게 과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 뭔가 누디한 코랄 톤이어서 발랐을 때 되게 은은하게 예쁘거든요. 저, 저 원래 그렇게 오렌지빛 돌고 이렇게 코랄빛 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되게 은은하게 뭔가, 어, 뭔가 반짝이면서 뭔가 컬러가 되게 투명해서 이거 바르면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냥 이렇게 코랄빛으로만 마무리하기 싫다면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중간부에 살짝만 얘를 발라줘요. 그러면 뭔가 립이 되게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나면서 응? 저거는 뭔가 코랄인가? 핑크인가? 아니면 약간 투명한 레드인가? 이제 이렇게 바르면 피부톤도 되게 뽀해 보이고 하얘 보이고 이게 입술에서 광이 나다 보니까 마치 피부도 되게 광이 나는 것처럼 그런 착시 효과를 일으켜요. 그래서 그 부분도 너무 마음에 들고 제가 너무 요즘에 잘 쓰고 있는 조합입니다. 이 두 개도 완전 추천해드려요. 음. 자, 여러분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짠! 바로 저의 휴대폰 <laughs> 거치대입니다. 그립톡 겸 휴대폰 <laughs> 거치대예요.
이거 진짜 제가 매번 사주고 있는 제품인데 이제는 제 주변 지인들은 거의 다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꼭 소개를 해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고 굉장히 요긴한 제품이라 어, 가지고 왔습니다. 실은 제가 이거 촬영할 일도 많고 하다 보니까 이런 거치대 겸 뭔가 그립톡 좀 심플한 거 어디 없을까 하다가 검색하다가 알게 된 제품인데 제가 이거는 좀 다른 브랜드긴 하지만 처음 썼던 거는 다온솔이라는 브랜드의 휴대폰 거치대 겸 그립톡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 제품도 써보고 막 이런 형태 여러 가지 써봤는데 그 다온솔 게 제일 뭔가 부드럽고 제일 오랫동안 짱짱하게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가격 대비 그게 진짜 썼을 때 너무너무 좋았어서 개인적으로 그걸 추천해드려요. 근데 이 제품이 뭐가 좋냐면 이게 거치할 때도 가로로도 거치가 되고 혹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세로로도 이렇게 거치가 되고 정말 다양한 형태로 거치가 돼서 너무너무 편하고 일단 이게 삼백육십 도가 돌아가요. 삼백육십 도가 돌아가다 보니까 이게 어떠한 방향으로 세워놔도 정말 다 잘 세워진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그리고 또 하나, 보통 그립톡이나 거치대는, 이거 그립톡도 되거든요. 그립톡이나 거치대는 너무너무 불편한 게 이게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잖아요. 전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왜냐면은 운전하거나 그럴 때 이거 거치하는 뭐, 어, 차량용 거치대에도 잘 안 들어가기도 하고 이게 툭 튀어나와 있으면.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딱 접어놓으면은 완전 슬림하죠. 완전 딱 슬림하게 되기 때문에 그냥 주머니에 넣을 때도 다른데 막 차량용 휴대폰 거치대에다 거치할 때도 전혀 거슬림이 없는 거예요. 이게 제가 구매했을 때 막 팔천구백 원인가 구천구백 원인가 얼마 안 했거든요. 배송료까지 해서 한 만 원 돈 줬는데 진짜 여러분 이거 사시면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거고 완전 강추하는 제품이에요. 다음으로는 제가 관리하는 관리템을 좀 소개해드릴게요. 세 가지 제품 빠르게 조금 리뷰를 해볼 텐데 일단 제가 요가에도 진심이고 막 운동하는 거에 너무 진심인데 요가가 요즘 약간 권태기가 왔어요. 제가 너무 뻣뻣한데 아, 이 다리 찢어지는 게 한계치에 도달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권태기가 왔는데 그 권태기를 도대체 원인은 뭘까 분석하다가 다리가 안 찢어서야 라고 생각을 해서 그 다리 찢는 개인 레슨 피티를 받거든요. 근데 제가 그 개인 레슨을 받으면서 너무 만족도가 한 삼만 프로 되는 거예요. 너무 시원하고 진짜 뭔가 이 골반이나 요런 데가 너무 시원해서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너무 좋은데 거기에 갔다가 오면은 그렇게 제품을 하나씩 구매를 해요, 제가. <laughs> 근데 그렇게 해서 제가 구매해서 진짜 잘 쓰고 있는 게 바로 요 스트레치 조이의 요 폼 롤러예요. 어, 제, 저가, 제가 이제 기존에 집에 갖고 있는 폼 롤러도 있긴 하지만 딱 요 정도 사이즈에 요 정도 강도가 진짜 괜찮더라고요. 이걸로 저 같은 경우는 엉덩이 밑쪽부터 시작해가지고 골반 이런 데를 굉장히 잘 풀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강도와 요, 요 정도 보시면은 요 정도의 길이 이게 정말 좋아가지고 만약에 폼 롤러 좀 집에서 홈트 하시는 분들 필요하다 하시면은 개인적으로 이거 완전 추천해드려요. 진짜 요즘에 매일매일 저녁마다 풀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제가 두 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릴 텐데 바로 짠! 요 저의 괄사, 플로나 괄사랑 하나는 올로테라피의 저희 지금 바디 리프레싱 크림이에요. 근데 너무너무 안타깝게도 여러분 이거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올로테라피 바디 리프레싱 요 크림은 단종이 됐습니다. 또르르. 이거 저 이 올롯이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크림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바르면 뭔가 오일처럼 바뀌면서 뭔가 이렇게 마사지하기 되게 좋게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요? 마사지하기 좋게 변해요. 그래서 저는 이게 뭔가 시원하게 지고 화한 느낌도 들면서 뭔가 이 향도 아 너무 좋아. 향도 너무 좋고 그다음 크림이어서 되게 촉촉하고 미끌거리지 않고 뭔가 싹 흡수되는 느낌 때문에 되게 좋아했던 아이템인데 얘가 어쨌든 단종이 됐대요. 그럼 다음에는 괄사 소개해드릴 텐데 바로 이 플로나 괄사예요. 이거는 그 유튜버 인플루언서 최모나님이 또 공동 개발을 하셨다고 해가지고 이게 되게 좋아 보여가지고 제가 예전에 아주 이거 출시했을 때 당시에 샀던 제품인데 이게 압을 꽉 안 누르고 그냥 슬슬 문지르기만 해도 뭔가 되게 시원하거든요. 이게 은근히 이거 자체가 압이 조금 이렇게 가해져가지고 무게 때문에 되게 시원해서 제가 이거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이번에 한동안 안 쓰다가 그 스트레칭 수업을 받으면서 제가 이제 요 뼈 마디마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다리도 보면 무릎 그 뼈 옆에 있는 신경 지나가는 신경 다발들이 너무 굳어있어서 그쪽이 스트레칭할 때 진짜 뻣뻣하고 진짜 아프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햄스트링 굳어서 안 찢어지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요런 그런 신경 다발들이 뭉쳐가지고 안 찢어지는 부분이라 이 선생님이 되게 신기한 게 그 부분을 괄사로 한 오 분? 짧게 그냥 진짜 오른쪽 왼쪽 오 분 정도 괄사로 마사지한 뒤에 그냥 다리를 찢었더니 그쪽이 진짜 안 아픈 거예요. 그래서 괄사로 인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면서 일시적으로 그 협착되어 있던 부분을 딱 띄워주는 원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 제가 이거를 밤에 스트레칭 하기 전에 자기 전마다 막 이런 전에 막 맨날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laughs> 마사지를 해주고 있거든요, 여러분. 근데 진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고 나서 다리를 찢고 약간 스트레칭을 해주면 약간 고통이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바디 마사지로 되게 잘 써주고 있는 플로나 괄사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거 자, 여기까지 혜니알 알맹이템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이번에는 좀 다양한 제품들을 제가 리뷰해보려고 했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laughs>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번에도 진짜 깨알 같은 알맹이템 오월달에 제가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럼 전 다음 꿀팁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